자, 오늘 책 유닛 22 기준에 할까요? 기준. 자, 지난번에 피동까지 했어요.
네.
자, 만약에 유학을 가려고 해요.
네.
유학을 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해요?
어, GPA,
GPA 성적 중요해요. 또
어, 토픽 자격증.
토픽도 필요하고. 아, 유학보다는 장학금 받는데, 특히 장학금을 받아서 유학 가고 싶어요.
네.
그러면 뭐가 필요해요? 뭐 GPA도 중요하고 또 토픽 중요하고 한데 필요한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해요? 아마 토픽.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필요한 거는 요 토픽이에요. 자, 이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뭐뭐에 달려있다. 자, 여기에 명사인 경우는 뭐뭐에 달려있다. 자, 그리고 이게 동사가 되면 동사나 형용사일 때는 동사나 형용사는 느냐에 달려있다. 무엇은? A는 뭐뭐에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 느냐에 달려있다는 서강 5A, 그러니까 여러분 3학년 가면 공부할 책이 나와 있어요. 이 문법은.
네.
그래서 이번에 4학년, 3학년들 기말 시험에 이 문법 했어요.
네.
자, 그래서 그냥 명사인 경우는 명사에 달려있다.
네.
동사나 형용사는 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그러면 위에 장학금을 받는 것은 토픽에 달려있다. 토픽이 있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자, 다시 계속 시험 합격으로 갈게요. 자, 시험 합격은, 자, 성공은 무엇에 달려 있어요? 자, 성공하는 건 어떻게 하면 성공을 할까요?
열심히 하느냐에
열심히 하다. 그러면 열심히 노력함에,
노력하는 하다.
자, 명사에로 만들려면 앞에 노력하다를 명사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노력함에
함.
달려있다.
네.
아니면 노력, 그냥 노력에 달려있다 할 수 있어요. 동사, 형사, 노력하느냐에 달려있다. 그래서 그냥 명사일 때는 에 달려있다. 동사나 형사를 쓰면 느냐에 달려있다 쓸 수 있어요. 자, 이것은 다시 정리하면 A, 앞에 있는 A, 성공. A는 요 뒤에 있는 B, 열심히 노력하다. 이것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A는 B에 따라서 결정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책에 있는 문장 한번 볼까요? 아이의 미래. 이 아이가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아이의 미래는 교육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 말은 아이들의 교육이 중요하다. 이런 거예요. 아이들의 교육이 중요하다. 그래서 아이의 미래는 A, B, 교육에 따라서 좌우된다. 교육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그래서 아이의 미래는 교육에 달려있다. 그래서 사람들 하면 미국 사람들은 이제 미국에 이제 처음에 뭐 200년 전에 처음에 미국이 생겼어요. 미국에 생겼을 때 이제 미국에 생길 때 사람들이 이제 미국의 동쪽, 지금은 뉴욕이나 이쪽에 있다가 점점 서쪽으로 갔어요. 그 처음에는 서쪽에는 그 인디언들이 사는 곳이었고 일반 사람이 안 사는 곳이었어요, 미국인들은. 근데 이제 점점 가면서 마을을 계속 만들었어요. 그때 미국인들은 만드는 그 가는 곳마다 먼저 교회를 가운데 만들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그 공동체가 형성됐어요, 교회. 근데 한국 사람들은 전 세계 한국 사람들 많이 가 있어요. 가는 곳마다 학교를 먼저 만들어요.
학교.
그래서 그게 한국도 이 교육으로서 한국이 살 수 있으니까. 왜냐면 땅이 작아요. 그리고 또 안에 그 천연 자원, 리소스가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교육만이 살 길이다 해서 교육에 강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6.25 때 전쟁하고 있는데도 이제 부산에서 피난 왔어요. 다 천막 치고 공부를 했어요. 그게 오늘날 한국을 만든 거고. 그래서 지금 한국에 여기 캄보디아에 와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도 학교를 많이 하고 있어요. 시골에서. 그게 결국에는 물론 이제 아이들을 모으고 같이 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그 시골 아이들의 삶이 바뀔 수 있는 방법은 교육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 때문에 아이의 미래는 교육에 달려 있다. 자, 그래서 A는 명사인 경우는 에 달려 있다. 동사 형용사는 동사 형용사 느냐에 달려 있다. 이렇게 쓰면 돼요. 자, 두 번째 예문. 인생의 행복은 마음에 달려 있어요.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마음뿐만 아니라 <laughs> 손도.
인생의 행복은 마음에 달려 있다. 지금 이 책에서는 아무래도 좋은 쪽, 건전한 쪽으로. 그래서 인생의 행복은 마음에 달려 있어요. 돈도 필요해요.
돈 반장 배웠어요.
음? 음?
돈 반장.
아, 반장?
네.
아, 얘기해요.
죄송합니다. 공부 못.
아, 아니야. 지금 비 오고 있는데 뭐나요. 대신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공부할 사람들은 자기 또 볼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 그 회사의 성공 여부는 제품의 품질에 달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명사에 에 달려 있다 쓰는 거예요.
여부는요?
여부는, 여부. 여부에 달려 있다. 여부란 말은 그것이 있다, 없다. 성공할지 안 할지. 유무에 달려 있다. 여부란 말은 성공이 가능한지 실패하는지.
어,
이 여자는 가능하다. 가능할 여부는 뭐 안 된다. 그러니까 성공 여부, 성공하는지 실패하는지.
네.
합격 여부. 자, 여부란 말 볼게요.
성공 여부, 성공하는지 실패하는지, 합격 여부, 합격 여부, 이거는 합격하는지 불합격하는지. 그래서 이 여부란 말은 앞에 있는 명사, 앞에 있는 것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때다 뭐뭐 여부 이런 말 쓰면 돼요. 결혼 여부, 결혼하는지 <laughs> 결혼 못하는지, 출산 여부, 아이를 낳는지 못 낳는지 다 한자 뒤에 붙이면 돼요. 만약에 A는 B의 유무에 달려있다 이런 말씀을 있어요. 유무, 유는 있다, 무는 없다. 그럼 있고 없음에 달려있다. 장학금을 받는 것은 토픽 자격증의 유무에 달려있다.
어, 네네.
토픽 자격증이 있고 없고에 따라 달라져요. 이때는 유무란 말씀이 돼요. 유무는 있다 없다, 있는지 없는지에 달려있다 할 때는 유무에 달려있다 말씀은 돼요.
유무하고 여부.
다른 거예요. 여부는 앞에 있는 명사가 가능한지 안 되는지, 성공 여부, 성공할 건지 실패할 건지, 합격 여부, 합격할 것인지 아니면 합격 못할 것인지, 이럴 때 여부란 말 써요. 여부. 여부 아니에요. 여부. 여부. 지금 유무는 있는지 없는지 다 한자예요. 이때 여자는 가능할 여자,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책에 지금 성공 여부 나왔어요. 그 회사의 성공 여부는 제품의 품질에 달려있다. 그 회사가 성공할 건지 실패할 것인지는 제품 품질에 달려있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래서 밑에 가이드라인 볼게요. 동사의 경우에는 명사형 기 또는 는 것, 아까 또 노력함, 미음. 동사인 경우는 동사를 명사로 바꿔줘야 돼요.
네네네.
자, 그래서 기, 는 것, 미음, 미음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네.
자, 동사는 명사로 바꿔주니까 기, 는 것 또는 미음 쓰면 돼요.
그래서 건강은 어떤 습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또 어디에 취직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집니다. 어디? 응? 아, 따라 다르다. 자, 그래서 기, 는 것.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네네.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어떤 마음을 가지는지 달려있다. 마음먹기. 이런 말 써요. 마음먹기. 그 다음, 다이어트의 성공은 열심히 운동하는 것에 달려있다.
네. 만약에 그거 붙이지 않으면 그냥 느냐에 어,
느냐에. 밑에 있어요. 자, 언제, 누구, 어디, 무엇, 얼마나 등과 같이 사용할 때는 느냐에 달려있다를 많이 쓰고, 이거 없어도 괜찮아요.
네네네네.
그냥 동사, 형용사 그냥 쓸 때는 느냐에 달려있다 라고 쓰면 돼요.
네네.
자, 그래서 여행의 즐거움은 같이 가는 사람이 누구냐에 달려 있어요.
음.
회사의 성공은 제품의 품질이 얼마나 좋으냐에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느냐에 달려있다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는 확인하기. 방에 있다가. <laughs>
ឈរលើជាមួយមកយើង
아니요, 고향에 갔다 왔어요.
고향에 있다가 지금 오는 거야?
네.
비 맞고 왔어? 오토바이?
어제 갔어요.
자, 그러면 확인하기. 다음 밑주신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것을 고르십시오. 자, 영수신 고민이 하나도 없는 사람 같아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신나고 즐겁고 그래요? 전 뭐든지 좋게 생각하려고 하거든요. 세상사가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사,
세상은 몰라요.
세상, 이 끝에 사자는 일사자, 일이란 뜻이에요. 그럼 세상 일, 세상사 이때 이게 세상사가, 자, 표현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 일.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마음 먹다는 결심하다.
결심하다. 마음먹다. 마음먹다 결심하다예요. 그래서 마음먹다를 지금 명사로 만드니까 끝에 기를 붙였어요.
네네네.
그래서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이게 세상사. 이거는 세상일. 세상의 모든 일은, 세상의 일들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이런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세상사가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거 아니겠어요? 자, 1번.
마음만.
마음만 먹으면 안 되는 일이 없어요. 2번. 자, 1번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는 그냥 물음표. 이때 확실하지 않을 때는 물음표 표시하면 돼요. 2번. 세상 일이 사람의 마음을 자주 바꿔 놓아요.
아니요.
이건 좀 아니에요. X 표시하고. 3번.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어요.
아니요.
뭐 일에 대해서는 게 아니에요.
네네네네.
4번. 모든 게 생각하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마음먹기에 따라서 달라니까 어떤 것에서 어떻게 마음먹냐에 따라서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그럼 4번.
지금 요거는 지금 기출문제 4급이에요. 2회. 이 초창기 때 토픽 시험은 지금은 토픽 1, 2로 나와요.
네.
근데 예전에는 1급, 2급, 3급, 4급, 5급, 6급 따로 시험 쳤어요. 그 당시 때 4급은 지금 토픽 2에서 좀 난이도 어려운 문제, 그런 문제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토픽 2 중에서도 조금 어려운 문제 속할 거예요. 자, 그래서 답은 4번.
1번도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마음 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어,
좋은 일도 있을 때 또 슬픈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도 마음을 어떻게 먹냐에 따라 달라진다.
네네.
근데 1번은 마음만 먹으면 안 되는 일이 없어요. 나는 할 수 있다. 뭐든지 할 수 있다. 그건 달라요.
아, 네.
내가 마음만 먹었는데 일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네네.
근데 여기는 지금 뭐든지 좋게 생각하려고. 왜냐면 안 되는 일 때도 만약 내가 가다가 넘어졌다. 그것도 내가 다른 더 큰 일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거다. 좋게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1번하고 조금 달라요. 1번은 약간 I can do it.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약간 그런 뜻으로.
네네네.
자, 그래서 자, 그 다음 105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볼까요? 자, 뭐뭐에 달려있다와 같은 의미인데요. 뭐뭐에 따라 다르다. 같은 의미예요. 앞에가 같은 의미. 자, 어떤 것 때문에 결과가 달라진다. 자, 볼게요. 물건의 품질은 가격에 따라 달라요. 자, 물건의 품질, 가격에 따라서 가격이 비싸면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면 품질이 좀 안 좋아요.
네. 네.
자, 그래서 물건의 품질은 가격에 따라 다르다. 음?
네. 따라 달라요.
달라요. 자, 그래서 물건의 품질이 가격에 따라서 이렇게 좌우돼요. 바뀌고 있어요. 이때 가격에 따라 달라요. 그러면 품질이 좋은 것은 가격이 비싸고 품질이 좀 낮아요. 품질이 낮은 건 어때요? 가격이 싸요. 자, 이럴 때 한국에서 산 속담이 있어요. 싼 게 비지떡이다. 자, 이 속담이에요.
비지떡?
비지라고 하면
맛 없는 거.
그 두부 알죠?
아, 네.
콩으로 두부를 만들고 그 남은 찌끄러기 만들면 두부 만들고 바닥에 그 좀 남는 거 있어요?
네네네.
그걸 이제 비지라고 불렀어요. 콩비지. 근데 별로 맛은 없어요.
네네네.
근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옛날에 돈이 없으니까 두부 만들어서 모양 예쁜 것은 팔아요.
네.
그러면 그 장사하는 사람 집에서는 그 모양 안 예뻐요. 그거 그냥 먹어요.
네.
그걸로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떡을 만들어요.
네.
그게 비지떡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거의 싼 게 비지떡이다. 가장 가격도 떨어지니까, 값이 싸니까 퀄리티 품질도 떨어져요. 이럴 때 싼 게 비지떡이란 말 써요. 예를 들면은 내가 시장 가서 옷 뭐 2,000리엘짜리 1달러짜리 옷을 샀어요. 야, 싸게 샀다 하고 한번 빨래했어요. 빨래하고 나니까 옷의 색깔이 싹 다 빠져요. 그리고 옷이 작아졌어요. 그거 한 번 입으면 되지만 계속 입기는 힘들어요. 이때 싼 게 비지떡이에요. 예를 들면 어릴 때 내가 중고등학교 때 나하고 형하고, 나는 형이 한 살 위에요. 나하고 형하고 이제 좀 옷 사는 게 다른 게, 형은 무조건 비싼 거 사요.
어,
그래서 집에 어릴 때 이제 어머니가 장사하고 집에 돈이 없어요.
네.
그래도 무조건 형은 제일 비싼 옷, 제일 비싼 옷만 사요. 그래서 형은 그 당시 또 옷을 한번 사면 20만 원, 뭐 30만 원짜리 옷을 샀어요.
어.
근데 나는 뭐 집에 돈도 없는데 그냥 뭐 시장에서 뭐 5천 원짜리, 3천 원짜리 옷 괜찮아요. 그냥 입었어요. 시간이 지나면 내가 샀던 옷은 그